오늘은 속원을 속장으로 만드는 법, 예수님 곁을 일정 거리를 두고 맴돌았던 무리에서부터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분부한 모든 것을 지켜 행하는 제자로 만드는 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년부의 제자 양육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VIP를 전도해서 교회에 데리고 오시게 되면 청년부 4단계로 이루어진 제자 양육 시스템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길러낼 수가 있습니다. 1단계는 4주간 진행되는 새가족 교육입니다. VIP와 함께 교회에 나오게 되면 주일 오후 예배를 드리신 뒤에 새가족팀의 안내에 따라 4주 동안 진행되는 이 새가족 교육으로 꼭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4주 동안 청년부 담당 목사인 제가 성실하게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내용은 어디 가서 들어볼 수 없는 이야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이에 대한 좋은 말씀과 교훈들은 일반 서적과 유튜브에 넘쳐납니다. 하지만 기독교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새가족 교육 시간에는 다른 곳에서는 들을 수 없는 교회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이야기를 가르쳐 드립니다. 먼저는 기독교의 신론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기독교의 경전인 성경을 기초로 해서 8가지로 소개해 드립니다. 그동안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바로잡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8가지로 하나님에 대해서 듣게 되면 정말 이러한 하나님이 실재한다면 저도 믿어보고 싶습니다 라는 그 마음이 생겨납니다. 두 번째 시간은 기독교 인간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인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립니다. 각 종교의 인간론에는 차이가 있는데 저는 성경에 기록된 것을 기초로 하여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인간 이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 시간에는 위기에 처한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건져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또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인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에 대해서 네 가지로 소개해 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시간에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 성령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믿는 사람들과 늘 함께 계시면서 도움을 주시는 수호천사와 같은 성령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렇게 4주입니다. 길지 않습니다. 그 기간 동안 다른 데에선 들어볼 수 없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동시에 광림교회 청년부의 전 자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속회를 미리 경험시켜 드립니다.
새가족 교구의 속장님과 함께 4주 동안 속회가 어떠한 곳인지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고요. 실습을 통해서 직접 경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렇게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을 이수하게 되면 우리 속회 편성이 되어서 속회를 이끌어 가시는 속장님과 다른 속원들과 함께 신앙적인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이제 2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예수 영접 모임과 세례 입교식입니다. 사죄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 나, 예수님, 성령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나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살고 싶습니다. 인생을 새롭게 출발해 보고 싶습니다. 이 마음이 생긴 것이죠. 그런 경우에 한 달에 한 번 있는 예수 영접 모임에 신청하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 영접 모임을 통해서 십자가 복음도 듣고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내 곁에 계신다고 하는 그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렇게 구원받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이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럼 그 뒤에 이어지는 것은 세례식과 입교식입니다. 세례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또 교회 공동체 앞에서 나의 신앙을 고백하고요. 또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되었음을 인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증표로서 이제 세례를 받습니다. 이어지는 것은 입교식입니다. 입교식이란 이 땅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굉장히 많죠. 우리 집 앞에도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광림교회의 공식적인 회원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입교식입니다. 이렇게 예수 영접 모임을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세례식을 통해서 구원의 증표를 받습니다. 입교식을 통해서 광림교회 청년부의 정식 멤버가 됩니다. 정회원이 되는 것이죠. 자, 이제 3단계입니다. 3단계는 LBS입니다. LFC Bible School이죠. 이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유지하고요. 속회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신앙을 배웁니다. 속회가 함께 되어서 쉐키나 워십도 참여하고 선교도 가고 봉사도 가고 사역팀도 참여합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나도 하나님을 조금 더 깊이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봄학기와 가을학기에 있는 LBS에 신청을 해서 교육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LBS 커리큘럼을 이렇게 구상하고 있어요. 1학기는 성경을 배우고 2학기는 교리를 배우고 3학기는 묵상을 배우고 4학기는 삶에 대해서, 기독교인의 삶에 대해서 배운다. 이렇게 2년 커리큘럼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성경, 교리, 묵상, 삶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의 기초를 튼튼하게 세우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예비속장 교육입니다. 속회를 중심으로 예배도 드리고 교제도 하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다양한 교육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속장님을 통해서 혹은 속원을 통해서 아니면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속장으로, 제자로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속장님과 속원들의 추천을 받아서 예비 속장 교육에 참여합니다. 4주간의 교육을 받고 담당 목사의 최종 면접을 통과하게 되면 이제 예수님의 제자인 속장으로 임명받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들을 돌보는 일, 섬기는 일을, 목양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저희 청년부의 제자 양육 시스템입니다. 1단계는 새가족 교육이고요. 2단계는 예수 영접 모임과 세례 입교식, 3단계는 LBS, 4단계는 예비 속장 교육입니다. 우리 광림교회 청년부는 무리를 제자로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좋은 공동체입니다. 각자의 VIP를 자신있게 교회로 인도하시고요. 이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는 우리 속장님들, 지구장님, 교구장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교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